아, 예, 형님들 안녕하세요. 모네입니다. 오늘은 딴 건 아니고 이제 100만원까지 봤잖아요. 그러고 나서 제가 투표를 한번 올렸는데 300만원대 캐릭 보고 싶어 하시는 형님들이 많으시더라고, 생각보다. 그래서 일단은 300만원대 캐릭 그거를 오늘은 한번 볼게요. 근데 사실 한 300만원은 돼야지 할만해. 그건 맞아요, 솔직히. 그 정도 돼야지 이제 끝까지 내가 이거 키워야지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야. 한 300만원 정도 돼야. 딱 300은 아닌데 한 250 그래도 뭐 요 근처는 돼줘야, 아, 이거 정도면 내가 조금 이거 다이아 수급해가면서 즐겜 할 수 있다, 요런 각이 나온다니까. 안 그러면 답 없어요. 이거 돈 계속 들어가. 오늘도 또 서유기 44만원 빨리고 무과금 다 그렇죠 뭐. 아, 저는 안 샀는데 저는 지금 완전 과금 끊어가지고 당분간은. 자, 오늘은 한번 보시죠. 이거 여기다. 자, 짜잔. 오늘도 바로템 나왔죠. 예, 한번 볼게요. 그러면 형님들 잘 안 보이시니까 조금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잘 보인다. 자, 오늘도 한번 출발해 볼게요. 제가 오늘은 뭐 따로 준비한 건 없는데, 자, 메모장으로 한번 열어보면 또 킹모장. 자, 이제 이 가격대에 사실 뭐 300만원 이라고는 했지만 사실 250에서 350 사이 이 정도 금액대 될 거예요. 왜냐면 사실 딱 이런 거는 잘 없어요. 위아래가 왔다 갔다 하지. 오늘은 딱히 스펙은 안 정해놓고 일단 한번 매물 한 3개 정도 봐볼게요. 뭐 1번은 250 근처, 2번 300 근처, 3번 350 근처 요렇게. 예. 아니다. 상한은 조금 낮게 잡을게. 320, 10, 20 요 사이. 요렇게 한번 볼게요. 자, 그러면 뭐가 있으려나.
야, 캐릭들이 뭐 50, 100만원 이런 거 보다 보니까 상당히 다들 기본 뭐 89렙이네 다. 이제 사실 제가 요 가격대에 산다 그러면 기본 89렙짜리 사요. 89렙이나 88이면 뭐 딴 게 좋아야 되고, 89렙에 일단 여기는 5전스 있어야 돼. 5전스 이상. 그리고 이 정도고 수호성 기본 돼 있어야지. 기본. 그 다음에 뭐 문양도 최소 뭐 10개 이상, 보통 12개가, 그리고 에바, 파, 마프르 이런 건 12개. 변신, 뭐 전변, 전인 다 있어야겠고, 전변은 각성, 이 정도면 각성 얘기해도 되고, 5휘장, 5지룡. 제가 자꾸 왜 이거 얘기하냐면 5휘장, 5지룡은 그냥 이거 두 개면 100만원 기본이에요 이거. 그리고 이거는 지금 89렙짜리를 떠오잖아요. 그러면 내가 할 수 있는 게 레벨업밖에 없어. 무조건 레벨업이야 이거는. 90렙 찍고 득을 찍어야 뭐 신화를 도전하든지 뭐든지 각이 나오지, 안 그러면 이거는 뭐 할 게 없어요. 여기서는 그냥 계속 사냥 돌려야 돼. 근데 여기서 요정하는 이유도 그거야. 89에서 90까지 엄청 지루해. 이거 진짜 하루에 0.1 격수, 근거리 격수면 0.2, 0.3 하기 진짜 힘들어요. 그러면은 이게 그냥 때려도 대충 뭐 1년 걸려요. 1년 걸려요. 근데 이 동안에 이거 다이아 수급도 못한다? 그럼 진짜 답이 안 나와. 근데 요정은 다이아 수급이 되잖아. 봉축을 벌어가지고. 봉축이 또 계속 팔리잖아요, 보면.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요정을 해야 될 수밖에 없어. 자, 일단 이 정도로 출발을 해볼게요. 저 원뎀은 제가 봤을 때 이거 조금 찾아보면 보통 150이야. 150에서 160. 근데 간간이 로또성 180 이상 나와. 그러니까 이거는 좀 봐야 돼요, 이거는. 자, 그러면 자, 지금 보니까 250 턱걸이 캐릭들은 원뎀이 160 넘기가 힘들어. 보통 여기는 지금 150대 한번 보죠. 그쵸? 자, 이거는 이제 보면 원뎀이 154, 원명이 224, 예, 괜찮고, 그 다음에 이제 damage reduction 34, 깡리덕 34 나왔고, 장비는 보면 야, 이게 죽이네. 오호루스 가더. 이게 진짜 비싸거든요. 이거 강짜리가 7,500이니까 한번 볼까요? 이것도 가격 얼만가? 아직도 싸템 씁니다. 보기가 편해가지고. 강화 5 호루스 가더. 그래, 이게 5만 다이아야. 이게 이거가 상당히 크네요. 이거 아마 이 각인이겠지만 괜찮고, 뭐 템 준수하고, 근데 악세가 조금 약하네. 자, 변신. 드슬 각성이 있어요. 이거면 끝났지. 볼 게 없어요. 영웅도 35개 많아요. 이 가격대에 많은 건 아닌데 <laughs> 그냥 많아요, 기본적으로. 예. 그리고 드슬 인형 있고, 그리고 기본적인 것들 뭐 다 있고, 스킬 전스 1, 2, 3, 4, 5, 6, 7, 7전스 5영스 다 있고, 쓸데없는 건 다 뺐죠. 크리스터 거의 다 뚫었어. 그러면 이건 이제 요 뒤에 두 개만 보면 돼요. 근데 12개 중에 이것도 두 번 실패. 근데 요거는 어쨌든 봉추 캐서 먹잖아요, 우리가 집에든 어디든 가서. 그러면 이거는 모아져. 그래서 이건 그렇게 보면 되고, 문양이 약간 하자야. 근데 가격을 생각하면 이건 괜찮아요. 근데 이 캐릭은 이제 이게 요렇게 보인다 그러면 컬렉이 빵꾸가 많을 거예요. 컬렉에서 거의 안 돼 있을 거야. 하프 엘릭서에서 이거 뭐 확장해봤자 원뎀 12개라고. 그러면 나머진 다 지금 컬렉에서 빵꾸 나는 건데, 거의 한 180까지 그냥 컬렉으로 때려 박아야 돼요. 그러니까 요거는 조금 겁나니까 일단 한번 접고, 여기 260짜리. 자, 89.12, 89.19, 원뎀 156, 방어 240, 마방 381, 6전수 쭉 볼게요. 휘장이 4짜리, 수정 4짜리, 템커리 36에 29, 생엘릭 19개, 하프엘릭 36개, 분단장 엑스터 각성 있고, 영변 중공내 전설이력 이거 있고, 엘마, 스턴, 요정 카베, 소베, 피어스 다 있고요. 기본적인 거 다 있고, 준남자 하면 되고, 마방 381. 예, 웬만한 건 다 괜찮고. 네, 여기 이제 내려보면 원뎀 156에 원명 222. 이거 아주 좋죠. 그리고 지금 리더 깡리덕 36에 PV 17이니까 50, 한 63 정도 되는데 이 정도면 괜찮아요. 원치 30%. 예, 이것도 나쁘지 않고. 이제 이 캐릭 같은 경우에는 무기가 아쿠아리아. 이게 제일 문제고, 요거는 교체를 해야 되고요. 아, 근데 아까 전 캐릭은 5 호루스의 가도가 너무 세다. 이 캐릭 영변 30개, 엑스터 각성 돼 있고요. 그 다음에 한번 남겨놓으셨네. 인형 영웅 24개, 전인 없고 6개. 저라면 이게 지금 이벤트 컬렉이 66%잖아요. 근데 보통 요 가격대가 66에서 72, 진짜 많이 격수들이 보통 70대가 넘어가거든요. 66%면은 준수해요. 안 그러면 이거를 또 다 생돈으로 때려박아야 돼 이거. 근데 보면 원뎀 컬렉 11개. 아, 조금 부족하긴 한데 괜찮아요 이 정도면. 조 삼지창 거의 다 됐고, 아툰도 많이 하셨고, 질리언. 아, 근데 이거보단 이거 문양은 좀 좋은데 선택해야 되네. 수호성에 돈 때려박을래? 아니면 컬렉션에다 때려박을래? 선택해. 약간 이런 느낌. <laughs> 예. 요 두 개 보면 될 것 같고, 아, 저 요거 하나만 봅시다. 250. <clears throat> 이거 왜 보냐면 달질의 알비노 풀각성. 예. 이게 전스가 이제 4개밖에 없는데 그래도 뭐 웬간한 건 다 있는 거예요. 엘마만 있으면 돼. 엘마랑 이거 스피릿, 피어스가 없다는데. 오케이, 그건 감안하고, 대신에 하플릭 367개. 아, 이거는 좋다. 파그리오가 다 됐네. 이거는 돈 진짜 많이 드는데 호루스랑은 비할 바가 아니지. 악스는 뭐 그냥 그렇고, 알비노 피닉스하고 다 돼 있고, 지금 보면 원뎀 컬렉 9개 돼 있죠. 그리고 원명 15개, 방어시 12개 돼 있고, 방어가 많이 돼 있어. 근데 이거는 뭐 문양에서 다 먹고 들어갔네. 저라면 솔직히 이거 사. 왜냐면 이거는 내가 할 수 있는 게 좀 있어. 내가 템컬렉만 좀 채워 넣으면 나머지 뭐 이런 거 목걸이 같은 건 노가다로 맞추면 되잖아. 갑옷도 이지경인데 220방이니까 이거는 사냥꾼의 휘장으로 바꾸면 되잖아. 이번에 TJ 금방 나오는데 러쉬에서 바꾸면 되고. 솔직히 파그리오의 문양 이게 문제지, 이거 빼고는 뭐 요거만 솔직히 그래, 이거 이식한 끝까지 다 가주면야 좋긴 하지. 야, 250인데 근데 이런 게 나오네요. 신기하긴 하네. 자, 그럼 그 다음번에 300짜리. 자, 300만원대. 일단 메뉴에 있는 거 볼게요. 달질 원뎀 162. 아까보다 지금 50만원 올라니까 원뎀 한 10 정도 전체적으로 점프한 거예요. 원뎀 실제로 10 올리려면 돈 엄청 써야 돼. 그러니까 이 캐릭 사는 게 낫다는 얘기야, 이게. 구흑안공. 야, 이거 구흑안공 들고 162구나. 아, 체가도를 끼셨네. 체가도만 바꿔도 괜찮으니까. 아이, 뭐 반지 나쁘지 않고, 악세 뭐 그냥 괜찮고. 각성이 없다. 달질 각성이 250 주고 샀는데 각성 없으면 좀 힘들긴 해. 그 때려박다 보면 수호성도 그냥 무난무난. 컬렉 39에 31%, 이벤트 컬렉 47%고 고급 희귀잖아. 이거 고급이랑 일반이 많잖아요. 이거는 조금 그래요. 왜냐면 무게 뭐 이런 거 잡다한 거 그런 거가 다 저쪽에 몰려있기 때문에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이것도 뭐 파아 문양도 그렇고 7전스. 아, 7전스는 기본인가 보네. 비각, 구흑안공. 아, 이게 불속댐 10에 속치 14야. 괜찮네 그럼. 그치, 상위 캐릭 넘어가고 싶지 저 정도 쓰면. 자, 그럼 그 다음에 300만원대. 뭐 전부 다 약속했어? 왜 다 전부 다 <laughs> 왜 전부 다 저걸 거야? 딱 원뎀을 160에 다 맞추셨네. 아, 이거 아까 본 그거잖아. 뭐 이름이 다르네? 아, 이거 뭐야, 되팔이 한번 세탁한 건가? 아, 그런가 보네 저거. 이게 원래 얼마였어? 310.
자, 그리고 300만원대는 뭐 그냥 원뎀 한 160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자, 350짜리 한번 볼게요. 그럼 기본 잘 되어 있는 요정이래. 윙슈즈 빼고 다 있고. 아, 6주년 때 신스 가능. 좋다. 야, 컬렉션 원뎀 16에 원명 21. 요건 잘했어. 이건 좋아요. 비각은 싹 다 처분하셨고, 오지간 오사냥꾼 있고, 사활용. 아, 그래, 이건 그냥 이제 넘어가자. 없는 게 너무 많아. 아, 원뎀 빈민티 착용 시 얼려 189, 190. 야, 이거는 너무 괜찮다. 근데 이게 지금 악장을 껴야 이 원뎀 190이 나온다는 거잖아. 리덕 66. 야, 350만원대는 또 한 클래스 다른데요? 보니까 꽤 괜찮아요 진짜. 페니까지 뚫렸지. 이것도 괜찮고. 하, 이건 크리스터. 근데 크리스터를 윗줄을 뚫어서 원치를 해야 사냥 효율이 좋기 때문에 이거는 형들이 할 생각은 해줘야 돼. 근데 또 너무 다 돼 있으면 가격도 비싸고 할 것도 없어. 숙련도 이거는 어차피 다 돼 있는 거고. 그럼 아, 원뎀 16개 21개. 요정 캐릭들이 다마고치 출신들이 많아서 그런지 컬렉이 진짜 안 돼 있어요. 컬렉이 없는 거의 깡통들이 진짜 많은데 이 정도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여기도 한번 볼게요. 적중반지, 악세는 뭐 6, 7, 요거는 뭐 그냥 괜찮은 수준. 지룡, 5지룡 있고 7짜리, 아, 9 흑왕공 있고 영룬 있고. 적중반지 5짜리가 얼마지? 전스 5개, 영스 5개, 달질 각성, 야, 활대장도 있고. 최근까지 돈 쓰셨네요. 희귀 114개, 영웅 몇 개? 38개? 많다. 영웅 17개. 오, 얼녀도 각성이네. 하, 이거를 탐험을 보낼 수 있을까? <laughs> 이건 탐험 못 보낼 것 같은데. 필드 사냥 아니고선. 창고, 아, 요정 캐릭 다운 창고네요. 뭐가 많네. 자, 원뎀이 근데 167, 이거는 그러니까 이런 캐릭터를 보잖아요. 자, 봐봐. 이거 활 쪽에서요, 이 숙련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게 조금 있어요. 근데 이게 숙련도도 너무 안 돼 있으면 한 달에 거의 한 10몇 프로밖에 못 올린단 말이야. 이거 3단계가 된 다음에 그럼 4단계에서 그 원뎀 2를 먹으려면은 내가 그래도 한 1년 돌려야 된다 이 생각함. 그리고 컬렉션은 거의 없고 이건 깡통이야. 이 정도면. 크리스터 거의 안 됐고, 저는 이건 별론 것 같아. 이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뭐라도 하나 이렇게 보통 이상이 있어야 그거를 이제 기반으로 뭐 이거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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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쭉 올라가는데, 이건 아까 그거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 얘는 벌써 딱 캐릭 보잖아요. 그러면 자 보세요. 요정인데 피통이 6700이면 그래도 많이 하신 거야. 쭉 보면. 근데 컬렉션만 하시고 딴 게 뭐 별로 볼 게 없네요. 체크포인트 하나 있죠. 휘장 6짜리 요거 괜찮고, 드슬 각성이라는 거 이거 좋고, 영변 36개. 요 가격대는 다 36개 이상 되나봐요. 데몬 전인 영웅 22개, 원뎀 163. 근데 원뎀이 163이 조금 애매해요. 그건 아셔야 돼. 원뎀 10개, 원명 14개, 1800p에 물방 9, 27개, 22개. 이벤트 컬렉 60개밖에 안 돼 있잖아. 존남자기. 저는 이거면은 여기서 350짜리 뽑는다 그러면 이게 제일 나아. 아까 전에 이거. 잠깐만, 이건가? 그치, 7악장 끼고 187 나오는 거. 왜냐면 이거는 어차피 비각 장비는 나중에 또 팔아도 되잖아요. 근데 나머지는 다 각인이란 말이에요. 저건 답이 없어요. 이거 사서 놀다가 내가 뭐 원뎀 한 160으로 땡겨봤는데 좀 모자란 것 같아. 그러면 이거만 하나 사면 돼. 축실학장 하나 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괜찮아. 그리고 뭐 이거 사활용은 그냥 참고, 지휘관이랑 사냥꾼 뭐 이건 괜찮고, 그리고 뭐 달질 각성, 얼녀 각성, 나머지 뭐 신경 쓸 게 없어요. 이런 건 진짜 좋은 캐릭이에요. 원치 3% 원날 저거구나. 솔직히 이거는 그냥 모아서 내가 아 요거는 내가 모아서 악장 사겠다 이런 목표로 게임 하셔도 재밌을 거예요. 이런 건. 돈 있으면 사고 싶다. 네. 그래서 오늘은 솔직히 보면은 250짜리보다 또 260짜리 보니까 또 눈이 돌아가는데, 잠깐만요. 250짜리 중에는 이게 좀 좋은 것 같기는 해요. 이거였나? 그지? 이거 파그리오 이거 20개. 왜냐하면 이거는 얘를 베이스로 좀 크면 돼. 지금 활이 이게 사이아가 껴져 있어서 원뎀이 이 지경인데 사이아만 좀 어떻게 하면 이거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거는 요번에 TJ 때 바꾸시면 되잖아요. 이건 왜 방반을 꼈을까? 그거 하고 그냥 원뎀도 9개 15개니까 캐릭 여러 개 있는지 물어보고 여러 개 있다 그러면 그냥 내가 해야지 나머지는. 그러니까 이게 한 100만원 정도 차이가 캐릭 값이 이렇게 좀 수준 차이가 많이 나요. 근데 이 정도 350만원대 요런 캐릭이 이 250이랑 300대에 나올 때가 있어요. 그럼 그거를 이제 잘 보셔야 돼. 그래서 맨날 리니지 안 하고 바로 탭 하는 거예요. 예, 형님들 오늘도 이것저것 말이 길어졌는데요. 예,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혹시 또 뭐 궁금하신 거나 있으시면 커뮤니티에 남겨주시면 제가 또 빨리 찾아가지고 답변을 드릴게요. 네, 지금 아마 내일이나 주말부터는 라이브 방송도 좀 해보려고 해요. 예, 그러면 그때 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